비염과 관련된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면 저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조금이라도 알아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이 영상 댓글에 제가 설문조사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요. 구충제를 드셔보신 비염 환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세운 약사입니다. 새해 처음으로 인사드리는데요. 2020년 모두 건강하고 기분 좋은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르는 사이에 큰 이슈가 있었나 봐요. 알벤다졸이 비염에 효과가 있다, 이런 영상들이 많이 생기는 와중에 어떤 약사님께서도 본인 드시고 효과가 좋았다 이런 영상을 만드셨나 봐요. 저는 그 영상을 보진 못했는데 보니까 영상을 내리셨더라고요. 사실 크게 관심 있는 주제는 아니었어요. 댓글창에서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지만 암 주제 다루기도 바쁜데 거기까지 신경을 쓰겠냐 넘어갔는데 그 영상이 내려갔다고 하니까 갑자기 좀 호기심이 발동을 해서 자료를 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흥미로운 문헌들이 꽤 있긴 있었는데 생각보다 좀 범위가 넓더라고요. 그리고 연구 내용도 많았고 이걸 두 편으로 나눌까 하다가 그냥 한 편에 다 담았습니다. 영상이 약간 길겠지만 지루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좀 노력을 하겠고요. 지루하시면 좀 넘기면서 보시면 되죠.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생충과 비염과의 관계 문헌 리뷰입니다. 비염에 대해서 살짝만 알아볼게요. 비염은 제1형 과민 반응에 속한다고 하면 되는데, 제1형 과민 반응이 발생하는 메커니즘은 처음에는 알러젠, 항원에 감작되고 그 다음에 그거를 T림프구가 받습니다. TH2가 발행이 되고 이 TH2가 B림프구를 자극해서 IgE가 나와요. 이 IgE의 자극을 받은 mast cell과 basophil이 과립을 방출시켜요. 히스타민이 빵빵빵 터지고 그 히스타민 때문에 코 막히고 콧물, 눈물 흘리면서 막 난리가 나는 그런 알러지 반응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 pathway가 아닌 다른 pathway로 비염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요. 대부분은 여기서 벗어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구충제가 비염에 효과가 있다면 가설을 두 가지 정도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구충제가 이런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pathway를 차단을 했을까? 이런 항히스타민제가 있고 이런 스테로이드가 있는데 결국 얘들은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중간 어딘가를 차단하는 방식으로 작용을 하거든요. 만약 구충제가 그런 식으로 반응을 했다면 구충제를 끊으면 바로 비염은 돌아오겠죠. 얘네들이 그렇듯이요. 아니면 기생충이 알러지 반응을 일으킨 것일까? 즉 기생충이 알러젠으로 작용을 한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기생충 자체가 항원이 될 수도 있겠고 혹은 기생충이 분비하는 어떤 물질이 될 수도 있겠죠. 어느 쪽의 문헌은 좀 더 힘을 실어주고 있을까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생충과 알러지 관련 문헌입니다. 논문 제목은 Helminth Therapy for Allergy Rhinitis. 저는 처음에 이 제목을 딱 보고 아, 구충제랑 비염이랑 뭔가 관련이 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자세히 읽어보니까 구충제가 아니라 기생충이에요. 기생충으로 비염 테라피를 한다는 그런 리뷰 문헌인데, 세상에 이런 일이 같은데 나올 법한 논문 제목을 갖고 있지만 Cochrane Library는 상당히 저명한 학술지입니다. 뭐 네이처 사이언스급은 아니지만 리뷰 문헌들 저널 중에서는 상당히 그래도 인정받고 많이들 인용하고 있는 그런 문헌이에요. 자, 거기에 실렸던 건데 참 히스토리를 좀 볼게요. 1970년에 뭐 12명의 런던 공무원이 다 같이 비염을 갖고 있었대요. 그런데 회충에 감염됐더니 비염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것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이요. 자, 이런 일이 있은 다음부터 기생충이 침입을 했을 때 알러지 반응 증상들이 많이 개선이 되더라라는 관찰 연구나 그런 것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모든 연구에서 긍정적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대체적으로 상당히 호전되는 반응들을 많이 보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리뷰어는요, 기생충과 알러지 관련된 그런 문헌들을 최대한 많이 서치를 한 다음에 거기서 퀄리티 떨어지는 거라든가 인체시험이 아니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쳐내고 쳐내고 쳐내서 핵심 문헌들을 리뷰를 해요. 그리고 그 핵심 문헌 중에 두 가지 문헌이 정말 실제로 이런 기생충들을 환자한테, 비염 환자에게 투여를 해서 비염 증상이 괜찮아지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네, 아메리카 구충 그리고 여기 돼지편충. 자, 결과가 어땠을까요? 저자는 이렇게 결론 내리고 있어요. 기생충을 알러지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기엔 효과 근거가 부족하고 안전성 확립도 되어 있지 않다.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분명 있어요. 있기는. 그런데 통계적으로 아주 강하게 긍정적으로 나오지 않았고, 투여한 사람들한테서 복통이나 설사나 가스 발생, 부글부글부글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발생하기도 하는 등 안전성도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 이런 결론을 냈겠죠. 자, 뭔가 서로는 뭔가 나올 것 같고 거창했는데 생각보다 허무한 결론이죠. 다음 문헌도 그럴까요? 또 같이 보겠습니다. 기생충과 알러지 관련 문헌 두 번째. 자, 제목은 아까는 비염이었는데 이번에 allergic disease예요. 좀 더 범위가 넓어졌죠. 저널은 Pathogen and Global Health인데 Cochrane Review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지는 그런 문헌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감염증과 위생과 관련된 그런 쪽으로는 좀 특화된 그런 학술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서론에 잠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TH2 cell 경유하는 그런 알러지 반응과 기생충 감염에 의해서 경유하는 TH2 cell 반응이 좀 다르다. 이렇게 좀 반응 양상이 다르기 때문에 불편한 염증 반응들이 일어나지 않는 그런 양상을 보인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실제로 임상례들은 어떤 사례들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지금 이 표에서 정리된 것들은 구충제 감염과 동반해서 나타날 수 있는 다양한 증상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증상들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참 아쉬운 거는 이 표에 비염이 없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겪을 수 있는 건 겪을 수 있는 거고, 또 이 다음에 이야기하고 있는 임상례들은 또 전혀 다른 양상들을 보여줘요. 다양한 기생충들이 임상적으로 알러지 반응을 낮춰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감염이 됐을 때 알러지 반응과의 관련성을 이야기했을 때는 대체로 알러지 반응을 낮춘다는 결과라는 거죠. 그런데 조금 더 만성적인 감염을 봤을 때는 이야기가 약간 달라져요. 저 피부 반응 테스트 아시죠? 알러지 항원 찔러 넣어가지고 반응 어떻게 일어나는지 확인하는 거요. 여기에서는 지금 감소시켰다는 이야기를 하고, 여기에서는 피부 반응 테스트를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비슷한 균종이어도 반응이 다를 수 있다는 거 한 번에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식, 요게 좀 주목할 만한데요. 자, 일단 요 문단에 대한 내용은 뭐 많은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을 때 기생충 감염이 천식의 위험을 좀 감소시켰다, 이런 연구였다는 이야기고요. 자, 요게 뒤에서 한번 더 리뷰를 할 거예요. 이게 좀 약간 중요한 내용이라, 자, 어떤 다른 연구에서 알벤다졸을 구충을 했어요. 그랬더니 천식 정도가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기생충을 없앴더니 천식이 감소를 했고, 2년 뒤 아마 재감염이 됐을 것 같아요. 그때 다시 천식도 재발을 했답니다. 여기 리뷰문헌에서는 어떤 충은 천식 증가하고, 어떤 충은 천식이 감소하고, 어떤 충은 또 영향이 없고, 이렇게 균종마다 좀 다른 반응을 보였다고 이야기를 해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천식 이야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베네수엘라에서 진행됐던 연구고요. 대상자는 89명이에요. 알벤다졸 400ml를 매달 한 번씩 먹은 군과 먹지 않은 군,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감염률을 봤나 봐요. 41%, 5명 중에 2명은 기생충이 감염이 돼 있는 그런 열악한 환경에 있는 곳에서 연구를 진행을 한 겁니다. 자, 구충 한 그룹에서는 천식에 대한 유지요법이나 어떤 흡입기 사용이나 그 위기, 뭐 천식 발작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이런 것들이 모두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자, 볼까요? 이쪽이 treated 그룹, 이쪽이 untreated 그룹이죠. 처음 0, 1, 2 볼게요. 투여 전 1년 후, 2년 후인데 확연하게 감소하는 게 눈에 보이시죠? 반면에 untreated 그룹은 비슷비슷합니다. 그런데 3년째 보시면 쭉 늘어요. 거의 먹지 않은 그룹과 비슷한 수준을 보이죠. 아마도 이제 감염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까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천식이 발병 경로는 비염과 상당히 유사하고, 그렇기 때문에 비염과 천식을 같이 갖고 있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뭐 비염이 있다고 무조건 천식이 있진 않지만 천식이 있는 분들은 비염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아쉽게도 비염에 대한 부분은 따로 언급이 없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기생충이 알러지를 일으키는지 아니면 오히려 알러지를 예방하는지에 대한 부분은 기생충의 종류별로도 상황별로도 좀 다릅니다. 반응이 상당히 다양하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런데 오히려 기생충이 알러지 질환을 예방하고 증상을 경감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연구들이 약간 우세해요. 하지만 우리가 처음에 봤죠. 구충제가 항염작용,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나 항히스타민제 같이 그렇게 항염작용만 있는 그런 방식으로 알러지에 도움이 될까? 아니면은 기생충을 죽임으로써, 그러니까 항원을 제거해 줌으로써 그런 알러지 반응에 도움이 되는 걸까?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알벤다졸을 투여를 했을 때 천식이 확연하게 증상이 감소하고 재감염이 됐을 때 다시 천식이 일어나는 그런 케이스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것처럼, 만약에 구충제가 비염에 효과가 있다면 그 작용은 구충을 통해서 제거된 기생충이 항원을 제거한 그런 효과를 봄으로써 덩달아 비염에도 효과를 본 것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즉, 이런 문헌 내용들을 바탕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의견은 이래요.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가이드가 아니에요. 하지만 아주 가볍게 실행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구충제 드세요. 비염 있는 분들 구충제 드세요. 단 구충의 목적으로 드시면 됩니다. 아까 보셨듯이 구충제가 어떤 알러지 질환에 효과가 있는 경우 원인이 되는 기생충이 제거됐을 때 그 효과가 나타났었어요. 물론 꼭 이 반응으로 효과가 나타나리란 법은 없기는 합니다. 낮은 가능성으로 다른 밝혀지지 않은 패스웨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적어도 지금 선생님들과 제가 같이 리뷰를 해본 바로는 기생충이 그 자체가 항원으로 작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항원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구충제가 사용돼야 한다는 거는 자명한 사실이죠. 그런데 그런 회충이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데는 암세포 제거하는 거 이런 것처럼 매일매일 막 드셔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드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많이 드셔봤자 아까 그 연구에 사용했던 것처럼 한 달에 한 번씩 꾸준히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된다는 거죠. 먹었을 때 효과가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먹었을 때 효과가 있었든 없었든 그거를 남용하지 마시고 안전한 범위 내에서 사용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럼 구충제를 먹었을 때 효과가 있는 사람들은 과연 얼마나 될 것인가? 그리고 그 사람들 구충제 끊으면 비염이 재발했을까? 이런 부분들 궁금해지죠? 저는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영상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간단한 설문조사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설문조사는 중복 참여 허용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허수 참여를 막기 위해서 설문조사에 참여하셔도 결과는 확인하실 수 없습니다. 결과는 제가 나중에 따로 정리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구충제를 드신 비염 환자분들 간단하게 설문에 참여해 주시면 모두가 함께 가볍게 구충제가 정말 비염에 효과가 있을지, 어떤 식으로 효과가 있는 것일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바로 효과를 봤는데 약을 안 먹자마자 바로 재발을 했다. 그러면은 구충에 의한 비염 개선 효과가 아닐 수도 있겠죠. 어떤 항염작용을 했을 가능성도 있을 것이고, 혹은 천식 문헌 사례처럼 먹었더니 정말 개선이 되고 안 먹어도 괜찮아요. 그렇다면 정말 구충에 의한 효과가 아닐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혹은 효과 보셨다는 그 분들을 뒤로 하고 효과 전혀 못 봤다고 하는 분들이 잔뜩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보자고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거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다음에 설문조사 결과 발표했을 때 빵 하고 알아보시기 더 쉽겠죠. 이상 정세운 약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